하나의 목표, 위대한 미래를 꿈꾸며 여름방학이라는 달콤한 휴식도 마다하고 오직 자전거를 타기 위해 모인 이분들.
방학이라 놀고 싶지만 저는 꿈을 이루기 위해 여기 온 거예요.
가장 우수한 초중고 학생 중에 한 명씩을 선발해서 국민체육진흥공단과 대한자전거연맹이 같이 그 영재 학생들을 집중 훈련시키는 트레이닝 캠프입니다.
이들은 바로 대한민국 사이클 꿈나무들입니다.
자, 3, 2, 1, 고!
꿀 같은 여름방학을 보내고 있을 또래들과는 다르게 휴식도 포기한 채 매일 고된 훈련으로 땀을 흘리고 있는 아이들.
고정된 롤러 위에서 자연스럽게 페달링을 통해서 몸을 지금 체온을 올리고 다음 훈련을 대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도로에서 타는 자전거부터 산악용 자전거까지 똑같은 자전거 같아도 다 다르다는 자전거. 아이들이 타는 이 자전거는 속도 경쟁을 벌이는 경륜 자전거인데요. 확연하게 차이나는 팔과 다리의 색깔 보이시죠? 모두 게으름 없이 자전거를 탄 훈장입니다.
탄 거 볼 때마다 제가 열심히 한 것 같아서 뿌듯해요. 멀리 잡자면은 국가대표.
그렇습니다. 아이들의 목표는 하나, 바로 국가대표. 우리나라는 이미 세계 4대 사이클 강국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데요.
자, 유섭아.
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또 한 명의 국가대표가 되기 위해 모인 유망주들. 하지만 그 과정은 녹록치 않습니다. 한때 전국 순위에 들 정도로 뛰어난 기량을 보였던 임유섭 선수도 어느 날 찾아온 슬럼프에 잠시 방황하기도 했다고요.
많이 울었어요. 많이 눈물도 흘리고 더 했는데도 안 돼갖고 그냥 그만두려고 하다가 다시 한번 해보자고.
각자만의 사연과 목표를 가진 19명의 사이클 유망주들이 이곳 훈련원에 모여서 트랙 경기장 주행부터 또 도로 라이딩까지 평소 못 해봤던 특별 훈련을 받습니다.
선수 장비 및 훈련 시설 등 기존의 하드웨어 중심의 지원에서 벗어나 같은 또래 선수들과 교류를 통해 사이클 의미를 느낄 수 있는.
올해에는 특별히 해외 선수들도 함께했는데요. 고된 하루 훈련을 마치고 돌아오는 선수들. 훈련을 마친 기쁨도 잠시 녹초가 돼서 자석에 끌려가듯 침대와 한몸이 됩니다. 저마다 휴식을 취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인데요. 훈련할 때 진지한 표정들은 어디 간 건지 유니폼을 벗어 던짐과 동시에 휴식을 만끽하는 모습이 영락없이 10대 소녀들이죠.
이거 꽤 맛있어요.
그리고 내일을 위해 보충제 섭취는 필수.
<laughs> 먹을만해요. 저 고기요. <laughs> 고기하고 회 먹고 싶어요. 엄마 보면은요, 사랑한다 하고요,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고 할 것 같아요. <laughs>
집을 떠나와서 강도 높은 훈련을 받다 보면 가장 생각나는 사람은 역시 부모님이겠죠.
아빠! 지금 TV 찍고 있어요. 네? 보고 싶어요. 다음 주 휴가 받으면 집에 갈게요.
사랑해요. 응. 울컥합니다. 아빠 앞에서는 나 잘하고 있어요 라는 것만 보여드리고 싶고 그냥 힘들거나 아픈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가 않아요.
다음 날 훈련을 위해서 다시 모인 선수들, 가장 먼저 체크하는 건 안전입니다.
앉았을 때 다리를 쭉 폈을 때 발끝이 달랑말랑했을 때 그런 게 제일 적당하고 좀 안정감 있게 불안하지 않게끔 탈 수 있거든요. 헬멧을 썼을 때 귀 부분이 딱 V자가 돼서 여기에 딱 맞게끔 해야 돼요. 넘어지거나 했을 때 충격에 의해서 헬멧이 뒤로 벗겨지거나 옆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. 옆면에 보면 최하 공기압하고 최고 공기압이 써 있거든요. 날 더울 때 같은 데는 그 아스팔트에 열이 받으면 터질 수가 있어요. 되도록이면 그 공기압을 지켜서 쓰는 것이 좋습니다.
하나, 둘, 셋. 폭염이 기승을 부리지만 훈련만큼은 멈출 수 없죠. 드디어 캠프의 마지막 훈련, 도로 라이딩이 시작됐습니다. 때로는 지치고 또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겠죠. 하지만 지금처럼 서로 도우면서 보폭을 맞춰간다면 멀게만 느껴졌던 꿈이 어느 순간 성큼 다가와 있지 않을까요?
각자 자기들이 얘기를 해요. 나는 꿈이 있다고. 사실 이 사이클이라는 게 막 그냥 마냥 즐겁지만은 않거든요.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사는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어요.
국가대표 돼서 부모님께 용돈도 좀 드리고.
여러 나라에서 저를 좀 알리고 싶어요.
파이팅!